예, 다음으로는 저희 카톨릭 청년성서 모임이 50년을 맞이했는데 이 반세기 동안의 반을 이곳에서 소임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바로 홍인식 마티아 신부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우리 핏게 뜬 소녀 조마오로 수녀님 때문에 제 인생을 망쳤습니다. 30대, 40대, 50대를 33살에 시작해서 57세까지 우리 조마오로 수녀님 내 인생을 돌려주세요. 예, 50년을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게 오늘 저는 특별히 가슴이 먹먹합니다. 그리고 살아났을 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교우장님을 비롯해서 또 전임 우리 염수정 추기경님, 또 최창무 대주교님과 많은 또 손희송 우리 총대리 주교님, 예, 그리고 다른 우리 구엽이 주교님, 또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우리 연수지도를 대신학교 교수일 때 열심히 해주신 유경촌 주교님, 예, 그리고 많은 연수지도 신부님들, 성서 모임을 사랑하는 이 신부님들, 선배들 이렇게 모여서, 예, 이게 청년 성서 모임의 행사가 아니고, 예, 서울대교구의 이렇게 축복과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서울대교구의 청년 사도직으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건 하느님이 하신 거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72년 영원한 도움의 성모회가 한국 교회 역사에 남을 성서 사도직을 시작을 한 것도 88년 가톨릭 성서 모임의 청년부가 서울대교구의 청년 사목 프로그램으로 자리를 잡은 거, 그리고 그 이후에 대학 30여 개 대학에 2000년대를 전후해서 뿌리를 내린 거, 그리고 또한 2000년대 10여 개 교구에 이 청년 성서 모임이 전국 청년 성서 모임으로 이렇게 가게 된 거, 그 모든 것들이 그때는 그게 뭔지 잘 몰랐어요. 그리고 계획하지도 않았었고, 하느님께서 하신 것이 분명하구나.
그리고 영원한 도움의 성모회 수님들, 또 우리 최창무 대주교님, 김수창 신부님, 오태순 신부님, 그분들을 위해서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은 연수를 어떻게 할 수 있었지? 제가 이번 기회에 저와 함께 했던 우리 신부님들의 연수를 몇 번이나 했나를 조사를 해봤어요. 사실 90년대, 2000년대 청년성서 모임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성장을 했습니다. 500명, 연수생 500명이 700이 되고 700이 1000명이 되고 1500이 되고 2000이 되고 3000명까지 1년에 3박 4일 연수를 받는 청년이 3000명, 그 서울교구만, 그리고 10개 지방교구의 연수를 받은 숫자를 합하니까 2000명이었습니다. 그게 2007년으로 제가 기억을 해요. 성서 모임의 최절정기, 5000명의 연수생을 서울과 10개 교구에서 배출했는데, 그 가운데 제가 90년대, 2000년대 그 폭발적인 성장의 이유가 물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보는 눈이 있었더라고요. 지도신부님들을, 정말 훌륭한 지도신부님들을 모실 수 있었습니다. 당시 90년대 초반부터 유학을 마치고 대신학교로 들어오면 그 모든 신부님들을, 교수 신부님들을 연수 지도 신부님으로 모셨고, 그리고 정말로 열심히 젊은이들을 향해서 열과 성을 다해 주셨습니다. 사실 오늘 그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게 제 가장 큰 마음입니다. 우리 손희송 주교님, 총대리 주교님, 창세기 5번, 탈출기 18번, 마르코 연수 지도 9번, 총 32번. 저 빼고 최고로 많은 연수를, 금메달입니다. 금메달. 은메달은 누굴 것 같아요? 놀랍게도 교구장 비서 신부님을 오래 하고 아직도 교구청에 계신 허영엽 마티아 신부님이 27번을 하셨어요. 27번을 하셨습니다. 제가 떠나고도 기분 나쁘게 계속 하더라고요. 예, 그리고 조규만 주교님, 아마 주교님도 마음은 여기 계실 것 같은데, 14번 하셨고, 임병헌 신부님이 13번을 했고, 그리고 우리 김영남 신부님, 여기 계신 김영남 신부님이 탈출기 4번, 마르코 7번, 요한 4번, 15번의 연수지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 계신 우리 가톨릭대학 학장을 역임하신 백운철 신부님, 신약성서 학계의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대학자십니다. 창세기 2번, 마르코 8번, 요한 2번, 12번의 연수지도를 해주셨고요. 또 여기 지금 이렇게 안 계시지만 최승정 신부님, 창세기 15번, 탈출기 1번, 마르코 6번, 22번 연수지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지금 CMC 아마 영성부장으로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김평만 신부님, 그 영성의 아주 박사신 우리 김평만 신부님, 그 영성의 대가신데 이 비천한 창세기 연수생들과 그 애들이 조는 걸 참아가시면서 창세기 연수를 4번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아마 제가 있었으면 더 이렇게 부탁을 드렸을 텐데, 하여튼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역대 우리 교구장님, 김수환 추기경님, 강우일 주교님, 그리고 정진석 추기경님, 또 여기 함께 계신 염수정 추기경님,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별것도 아닌 저를 25년 동안 이 젊은이들과 하느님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저를 이렇게 허락해 주셨어요. 저는 참 그것만 해도 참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제가 청년성서모임 25년이 아니었다면 제가 있을 수 없을 만큼. 그리고 우리 정순택 대주교님, 이 교구장님이 되시기 전에 청소년 담당 주교를 하시면서 제가 창세기 연수 지도를 하신대요, 주교님이. 네, 제가 얼마나 놀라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 청년 성서 모임을 너무 사랑하고 젊은이 사도직에 뜨거운 열정을 갖고 계신 우리 정순택 대주교님을 또 교구장님으로 모시게 되고, 오늘 우리 대주교님의 집전으로 50주년 미사를 하게 된 것도 정말 하느님의 뜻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끝으로 이 체험을 담은 노래를 영원한 도움의 성모의 수녀님이 곡을 붙이셨어요. 성서 모임에 있을 때 마르코 요한 연수 때 많이 불렀고요. 제가 본당에 나와서도 이 노래를 어떤 부활 때나 이런 때, 지난 부활 대축일 때도 제가 신자들에게 불러줬는데, 이 노래를 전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우리 신자들도 되게 감동스러워하고 이 노래를 가슴으로 느끼더라고요. 이 노래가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청년 성서 모임을 통해서 일하신, 또 앞으로 일하실 하느님께 대한 신앙 고백입니다. 옛날에 제가 이렇게 연수 때나 뭐하나 강의하다가 말도 없이 그냥 떠오르는 노래를 찬양부 반주해 하면 척 나왔는데, 우리 지금 현재 찬양부도 할 수 있겠죠. 아무것도 너를 한번 반주해 보세요. 다 함께 합시다. 아무것도 너를 슬프게 하지 말며 아무것도 너를 곤란케 하지 말지니 모든 것은 다 지나가는 것, 다 지나가는 것. 오 하느님은 불변하시니 인내함이 다 이기리라.
하느님을 소유한 사람은 모든 것을 소유한 것이니 하느님 마음으로 만족하도다.
네, 신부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